국립해양조사원에서 알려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취식이 금지된 백사장에서 음주와 취식행위가 여전히 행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강릉시에서는 집중 단속을 위해 오늘 오후 여덟 시부터 경찰과 공무원 등 오십여 명을 경포대 해수욕장에 투입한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정부 지침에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황해 중부 해수욕 전반적으로 무난합니다. 다만 대천과 춘장대 해수욕장은 오전에 비 소식 있으니까요. 비가 그치는 오후 시간대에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황해 남부 역시 오전 중으로는 해수욕 즐기시기 어렵겠습니다. 오전보다는 오후에 활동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남해 서부도 오전에는 대부분 나쁨 나타납니다. 하지만 오후에 대부분 해수욕 가능하겠고요. 특히 명사십리 해수욕장은 오후에 비가 올 확률 적으니까요. 오랜만에 비 그친 바다 마음껏 눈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남해 동부 오후에는 해수욕 무난하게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해운대 해수욕장은 온종일 강풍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니까요. 이곳은 피해 주셔야겠습니다. 동해 남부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오전 중에 해수욕 즐기시기는 어렵겠습니다. 특히 고래불 해수욕장은 종일 강한 비가 내려서 이런 날은 해수욕장 근처도 접근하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아쉽게도 동해 중부에 있는 해수욕장은 지수가 매우 나쁨입니다. 금요일까지 풍랑주의보가 발표됐기 때문에 해수욕은 다음으로 미루셔야겠습니다. 제주도 가보겠습니다. 중문색달 해수욕장은 종일 해수욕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바람 강할 수 있으니까요. 해수욕하실 분들은 추위 느끼실 수 있으니 겉옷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바다갈라짐 지수입니다. 제주 서건도와 남해안에서는 나쁨 지수를 보이겠지만요. 서해안에서는 바닷길이 활짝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스킨스쿠버 지수는 대부분 나쁨 보입니다. 특히 동해안은 파고가 다른 해역보다 높겠고요. 스킨스쿠버 하시려면 월포해수욕장과 미조도, 거문도로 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